햇님들 안녕하세요. <laughs> 하이톤 또 나왔다.
안녕하세요.
아, 저 이
아우, 신은희 티비만 이 하이톤인 줄 알았거든요. 여기 오니까 더 하이톤이야.
<laughs> 여기 덜.
그리고 심지어 이거는 여기 토끼도 해야 돼. <laughs>
예, 여기는 햇님들이라고 불러주셔야 이제 알거든요.
아, 아, 햇님들.
네, 그래서 예, 햇님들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기분 좋게 처음부터 봐주십니다.
네. 네. 아, 그렇구나.
<laughs> 예.
햇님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오신 신랑님들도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저 전에 이런 얘기를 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나 또 하면 안 돼요?
네. 음. 네.
그래가지고 <laughs> 우리 언니, 우리 언니, 예.
네, 제가 또 왔어요. 아니, 러브스토리가 아무리 들어도 옛날에 티비에 나오는 거 살짝 듣기는 했거든요. 근데 저는 아주 그 중요한 포인트만 들어가지고 저번 시간에 했던 그런 사소한, 뭐, 뭐, 사소하진 않았겠지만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고 있었거든요.
예. 아, 짠, 짠, 예, 예.
어떻게 됐는지 너무 궁금해.
뭔가 공감,
저번에 어디서 끝났냐? 그거 안 왔다고. 아니, 이게 맨날 오던 사람이 안 오면 옛날에도 제가 어떤 남자가 너무 싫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제가 찬 적도 있어요.
예. 아, <laughs> 이렇게.
아, 이 얼굴에, 이 얼굴에 차기도 했어요. 예.
언니, 야, 나 너 싫어! 막 이렇게.
<laughs> 근데 진짜 차고 나니까 이 사람이 진짜 연락이 딱 끊기는 거예요.
그렇겠죠. 언니, 그러면 되게 이상하죠?
그러니까 막, 막 왜 연락 안 오지? 아, 어쩌지? 한 번만 내가 찬다고 말했는데 그래도 야, 열 번은 찍어야지 막 이런 생각 많이 하면서 계속 기다리게 되는 거예요. 근데 기다리다 기다리다 이게 또 집착으로 가기도 하더라고요.
어, 진짜요?
뭐 하나 막 그때 싸이월드 시절이었는데 싸이월드 막 뒤져보고 그 찾느라고 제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몰라. 이 시간이 너무 지나고 나고 전화해도 제가 막 자존심 상하게 제가 먼저 전화를 막 했거든요. 그래도 안 받아 이놈이.
아, 야, 고수네.
이놈이 완전 그랬다는 거죠. 응, 너도 그랬다는 거잖아 지금.
나, 나는 지금 모르고 완전 당황, 그러니까 그때 배신감이 진짜 이렇게 머리 끝까지 올랐었어요.
응. <laughs> 신발.
왜냐면 언니, 제가 아무리 그래도, 야, 어밀 안 되냐?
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 그냥 오지, 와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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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내가 좀 쌩 깐다고 너 안 올래? 어?
아까 나는 자유롭지 못하잖아.
나 버릴래?
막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엄청 스트레스 받았는데, 그날도 이제, 아, 그러니까 안 오겠다는 얘기를 안 할 수, 그러니까 나 내일 뭐다 이렇게 얘기도 안 하고 갑자기 뚝 끊긴 거예요.
어, 어. 응. 응. 아, 진짜?
부재중이죠.
응.
그다음부터 이제 제가 이 사람 서빙이 없으면 저는 또 다른 봉사터에 가서 이제 일을 해야 되는데 일이 손에 안 잡히는 거예요.
응. 응. 생각나서.
컵 들었다 놨다 접시 들었다 놨다 이게 지금 안절부절 못하는 게 보여요.
응, 안 와서, 어휴.
그리고 예, 그러니까 나도 지금 내가 <laughs> 내가 내, 내가 왜 이러는지는 몰라요.
잘 좀 하지. <laughs> 쌤통이다, 진짜.
그러면서 어, 그러니까 제 안 하던 짓을 막 하더라고요.
어,
내가 아 내가 이거 마지막에 이거 식탁 정리를 하는데 먹고 나 투어 손님들 먹고 나간 그 정리하는 거 되게 힘들거든요.
응.
그거를 막 하면서 문제는 그 정문을 바라보려고 그, 그 식탁에 지금 내가 와 서 있는 거예요. 근데 내 머리로는 야, 너 좀 돌았니?
어, 들어왔나, 안 들어왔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마음이 지금 일을 하고 있어.
응,
막 계속 하면서.
어,
근데 이제 그걸 다 치우고 그거 한 삼십 분 걸리거든요. 그거 치우는 거.
응,
여덟 시가 넘어서 여덟 시 삼십 분이 되는데도 안 오는 거예요. 근데 눈이 계속 그 정문 쪽으로 혹시나 올까. 그 전조등 그 실루엣만 딱 봐도 아 왔구나 이런 게 되는데 아니야 올 거야.
응.
미쳤죠 지금. <laughs> 혼자서 아니야 올 거야.
어떡하니?
이거 하면 하다 보면 올 수 있어 막 이러면서.
상사병.
그래서 나도 몰랐어요 언니. 내가 그렇게 얘가 이렇게 금사빠였나 막 이래.
응, 응.
<laughs> 그래가지고 한창 일을 하고 있는데 누가 와서 툭 치더라고요.
왔다고?
아 뭐라고 하냐면 너 안 왔니?
왔어? 응,
그러더라고요.
응. 아,
뭐, 뭐 누가 왜? 뭐? 이러니까 아 모른 척 하면서 막 시, 시치미를 뻑 따면서 이렇게 얘기하니까 에헤이 그러더니 야 다 알아 야야야 그러면서 지나가더라고요.
모른 척. 응.
그러니까 같이 왔던 음, 그 동생이 있었어요.
음, 음,
응, 언니 다 알아요. 그러면서 쓱 지나가는데 내가 그 순간에 야! 아니거든? 하고 딱 돌아서는데 아, 내가 이 사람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음,
이거 큰일 났다.
음.
이거 이 사람 이거 이거 내가 좋아하고 있구나. 그때 이제 이게 느껴지더라고요.
와, 어떡하니.
오늘 이거 이거 판 보셨죠? 핑크 핑크.
응.
이게 첫사랑 그 핑크 핑크. 근데 그런 마음이 여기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어, 여기에 눈물이 떡떡 떨어졌었겠네, 그때.
<laughs> 어. 어, 근데 안 왔다니까 그게 너무 서운하고 배신감. 근데 뭔가
뭐 배신감은 뭔 배신감. 네가 쌀쌀맞게 굴었다며. <laughs>
근데 왜 아니 쌀쌀하게 글 수 있지. 그렇다고 안 오냐? <laughs>
야, 그 사람 그렇게 일편단심 바라보고 어 다 깔아주고 뭐 뭐 두부판까지 해다 바쳤는데 그래도 네가 쌀쌀맞게 굴었으니까.
아니, 이제, 아니, 그 쌀쌀맞게 그런 건 예, 인정을 하는데, 그래도 뭐 연락이라도 주지. 뭐, 아, 이제 뭐, 뭐다, 뭐 이런 것들, 그 언질 하나도 없이 뚝, 뚜꺼 먹었으니까, 내 입장에서는 이제 막 그렇게, 어, 막 배신감으로 하다가 이제 나중에는 혹시 어디 아픈 거 아닌가?
어, 음, 음, 어, 걱정되기 시작하지 그다음부터.
어, 어디 어, 아프나? 뭐 사고 났나?
음,
근데 이제 거, 그 나라가 치안이 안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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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 맞아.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이거 어, 이렇게 알아보는 방법이 없나?
음, 음.
막 이제 이러면서 뜬 눈으로 밤을 새웠어요, 정말.
아이고야, 아유, 수애야, <laughs> 괜찮지?
왜 안 왔지? 왜 안 왔지? 그 말, 내 마음은 지금 엄청 들끓고 있는데 겉으로 아닌 척 하자니 이게 겉과 속이 따로 노는데 <laughs> 난리가 났죠.
어, 음, 음, 아이고.
그리고 다음 날에
야, 옆에서 다 눈치챘을걸?
나만, 나만 아니야 막.
혼자만 지금 모르는 척 손 가리고 아웅하고 있,
그리고 다음 날에 예약판을 음, 봤는데 예약판에도 없어요.
눈 가리고 아웅. 음,
아, 그래서 오늘도 안 오나 보다.
어, 음, 어,
뭔가 사달이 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리고 진짜 다 생각 없이 그 올 때쯤 시간에 옷을 이제 유니폼으로 갈아입으려고 한복하려고 침실에 올라가서 막 화장도 고치고 이, 이러고 있었어요.
음, 음,
근데 갑자기 다다다다다다 발소리가 다다다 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면서 딱 수애 언니! 하고 차 들어서 그 순간에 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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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왔구나.
왔어. 올게 왔어.
와, 이거 뭐야?
어, 어, 잡아야지.
왜?
어,
그러니까 언니! 그러면서 아, 그 고래 오빠 왔어요.
응, 응,
그러면서 언니 빨리 내려래요. 막 이러면서 막 뛰어, 뛰어 내려가는 거여서
응. 왔다.
왔다.
아, 아싸.
그냥 신나게 막 옷 갈아입고 딱 내려가는데 문 딱 열고 들어가는 순간에 왜 안 왔냐고.
아, 어, 응.
어, 그러니까 이게 안녕하십니까도 아니고 왜 안 왔어요? 왜, 어제 왜 안 왔어요? 이렇게
야, 너도 진짜 고수답지 못하게, 진짜.
어제 왜 안 왔어요? 그러니까 어? 아니, 아, 내가 아까 전부터 애들한테, 그러니까 애들도 다 관심사였던 거예요.
응.
오빠 어제 왜 안 오셨습니까? 왜 안 오셨습니까? 왜냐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삼백칠십 일을 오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이게, 이게 왜 이렇게 뭐 뉴스가 매일 속보야?
한, 아, 응, 응, 응,
막 그러면서 왜 내가 하루 안 온 게 이, 이, 이 정도야?
응,
막 그러면서 되게 좋아하는 느낌?
응, 막,
막 왜 안, 왜 안 왔냐고 당장 이실직고 하라. 그러니까 아니 사실은, 사실은 내가 어제 너무 피곤해서 따뜻한 물에 들-, 욕조에 들어가가지고 잠깐, 아, 나 잠깐 눈 붙이고 내려가자 하고 눈을 딱 떴는데 새벽이더래.
응, 어, 잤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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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추워서 깼대요. <laughs> 물이 다 식어서.
<laughs> 야, 그동안 그렇게 마음앓이를 하고 아주 그냥 설거지하고 막 별거 다 하면서도 어, 그렇게 기다렸던 사람이 욕조 안에서 자고 있었어.
예. 어. <laughs> 너 나한테 혼나볼 테야!
어, 그래.
그러면서 이제 <laughs> 너, 너 그렇게 잠이 왔다고?
어, 응,
막 이제 그때 약간 반, 반말 섞인 투로 내가 왜 안 왔어요?
어,
이렇게 막 따지다가 이제 이렇게 해서 못 왔어 하면서 이제 변명 아닌 변명 막 늘어놓더라고요.
응, 응,
가서 와인 가져와요.
응,
<laughs> 그러니까 오면 평양술 아니면 이제 와인 뭐 이런 거 마셨어요.
어,
가서 와이, 와인 가져와요.
응.
<laughs> 갑자기 이 사람이 앉았다가 아, 네. <laughs> 이러더니 주객 전도된 거예요.
뭐야? 네가 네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 내가, 내가 해야 되는 건데.
아, 짬 시킨 거야?
아, 너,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어.
근데 제가 이제 이만갑에서 이 얘기를 하는데 네가 왜 열받니? <laughs>
그러니까 나도 나도 지금 좀 당황스러워. 어느 부분에서 열받는 부분인지.
나 하루 안 왔다는 게 너무 열받는 거예요.
아니, 욕조에서 잤다잖아. 잘 수도 있는 거지.
그래, 그래도 와야지 나는 이거였고. 그러니까 이게 마음이 그때부터 저는 아 이게 헤어날 수, 응, 나올 수 없는 늪에 빠져버린 거예요.
음, 그래, 빠졌지, 이미. 음, 그,
제가 이제 아 얘가 나한테 빠졌구나 느낌적인 느낌 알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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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 마음 놓고 직진해도 되겠구나 이걸 다 캐치를 한 거예요.
와,
그 다음부터 저희한테 어떤 거를 하냐면 더운 나라에서 일하다 보면 언니 입맛이 없어요.
음, 어, 진짜, 어.
입맛이 없는데 매일 같은 주방, 그러니까 엄마 음식도 계속 집밥만 먹으면 엄마 막 반찬 투정하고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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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애들이 아예 안 먹어요, 거의. 그러니까 어, 한마디로 해서 이제 물린 거죠.
음, 음,
질린 거죠. 아, 오늘 뭐 찬이 뭘 나왔다고 이제 애들끼리 정보를 줘요.
음,
내가 제일 예뻐하던 동생이 있는데 걔가 항상 내 거를 챙겼었어요.
음, 음,
그러면서 언니 식사 챙겨놨으니까 가서 밥 먹고 오라고 그러면서 이렇게 교대를 해줬었거든요.
음,
근데 문제는 오늘 찬 뭐니? 하고 물어보면 오늘 뭐, 뭐 나왔어요. 막 맛있어서 아, 나 안 먹을래. 그러니까 입이 그때부터 짧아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
음,
안, 안 먹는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거를 이렇게 탁 캐치를 하고 언니 그 구준표가 언니 꽃보다 남자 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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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거기서 구준표가 그, 그 이름 뭐지? 금잔디한테 그 횟집에 가서 회 쫙 그 요리사 그 음, 거기서 막 금잔디 <laughs> 이렇게 먹, 먹잖아요.
응. 아, 그래, 그래. 어, 어, 아, 멋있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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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걸 알면서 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너 혹시 회 먹을 줄 알아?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회는 어, 그때까지만 해도 회는 잘 못 먹었어요.
응,
생, 생이라고 생각해서 아니 회 먹을 줄 몰랄까.
음,
아 그래? 그러더니 다음 날엔가 이제 그 오빠랑 같이 다니는 일행 중에 일식 사장님이 계셨어요.
음.
그 일식 사장님께서 차에서 뭘 이고 지고 막 그러면서 막 꺼내내는 거예요.
아, 응, 응,
그래서 저 사람이 지금 뭐 하나 보니까 그 횟집에 회를 다 썰어온 거예요.
응.
참치회를.
아, 네가 못 나가니까.
예, 내가 못 나가니까. 근데 나만 어떻게 먹일 수가 없으니까 회 파티를 하자고.
응, 응.
근데 이제 조장이랑 부조장이 회를 그렇게 좋아했거든요.
와.
근데 언니 횟집에서 이거 이거 간 와사비 엄청 맛있는 거 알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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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맵지도 않고. 그 일식 사장님이 진짜 손맛이 너무 좋으세요.
응,
장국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회 파티를, 그러니까 회 좋아하는 애들이 되게 많았어요.
응.
그래가지고 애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저녁에 밥 다 안 먹겠습니다 해가지고 어머니 우리 밥 하지 마십시오.
와, 와.
우리 주방에 들어가가지고 회 파티를 하는데 오빠 만세죠.
어, 나, 나도 지금 군침이 그냥.
근데 내가 회를 못 먹는다 그랬잖아요.
어.
회를 그 이제 불에 이렇게 토치를 어, 해가지고 살짝 구워서 거기 어, 예 그리고 그 안에다가 밥, 초밥 그리고 김에다 김에다 이렇게 싸는 건 뭐죠?
아, 살짝 구웠구나. 응, 응, 응. 겉만. 응. 아, 초밥처럼. 응. 아, 싸가지고, 아, 그거, 뭐지?
그 그거 아니 아니 그 안에 막 어 맞아 맞아 맞아.
삼각형으로 돼 있는 거 그러지? 아, 뭐지? 그 삼각형?
난생 처음 먹어보는 거 그거 뭐지?
응. 아, 그거, 아, 아실 거예요, 아마 저희가 뭔 말을 하는지.
<laughs> 햇님도 그게 뭐예요? 아, 그 김, 어, 맞아, 맞아.
삼각형 꽃다발, 꽃, 꽃다발 모양으로 된 김, 김밥인데, 어.
그 안에 막 무채도 들어가고, 어, 무순도 들어가고, 막 날치알도 들어가고.
그래, 어, 맞아, 맞아. 뭐야, 이름 생각 안 난다.
아, 기억이 왜 안 나지?
응, 맞아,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거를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하나 가져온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거 같이 먹으라고 해가지고 그거는 따로 이제 조장이랑, 그러니까 내가 이제 조장 구박 받는 걸 알았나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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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사람이 생기고부터 내 대우가 확 달라졌다니까요.
어.
왜냐면 나를 잘 공대해야 이 사람에서 얻어먹을 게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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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오빠 만세죠 진짜. 막 엄청 먹었거든요. 그때부터 심심하면 피자콤 그 햄버거 가게에다 전화를 걸어요.
음, 음.
그 현지인들이 깜짝 놀라거든요. 그 햄버거 오십 개 주문할게요. 다시 전화한대요.
오십 개.
오십 개요?
음,
다섯 개 아니고요. 오십 개요. 진짜 오십 개요? 아, 오십 개 맞다니까. 오십 개를 하다가 나, 예, 나를 먹이고 싶은데 나만 어떻게 못 먹이니까 방법이 없으니까.
다 먹게. 음, 음, 음. 야, 대단하셨구나, 그분도.
예, 그 <laughs> 문제는 하이라이트는 한국에서 이제 더위 때 먹는 게 무슨 음식이에요?
열정이. 음. 아이스크림? 냉면?
아니 아니 더위 더위 삼복더위 때 먹.
아, 삼계탕. 삼계탕.
북한에 있을 때 삼계탕 알았어요, 언니?
어, 몰랐지. 어, 우린 닭곰.
삼계탕이라는 음, 예, 닭곰, 닭곰이라고 하잖아요.
응,
근데 언니 그 삼계탕이라는 얘기를 어, 들었던 게 뭐 그 손님들이 오시면 아 뭐 말복더위인데 삼계탕 하나 먹으러 가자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응, 응,
삼계탕?
응,
그 도대체 뭐지? 막 이랬는데 어, 하루는 낮에 낮에 이제 전화가 온 거예요.
응,
밥 너희 밥 하지 마. 우리가 이제 갈 거야. 좀 이따 이래서 이제 아 또 뭐 사오시는가 보다.
응,
뭐 피자 아니면 뭐 이런 거 사오시나 보다 하고 생각을 하고 딱 기다리는데 갑자기 얘들아 하면서 문을 막 두드리러 문 딱 열었는데 진짜 언니 앉은 키만한 솥을 설설 끓는 솥을 남자 둘이서 이렇게 들고 장갑, 장갑으로 이렇게 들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거기 서 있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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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아이고야.
이게 뭐냐고 이제 딱 했는데 비켜! 그러더니 막 직진해서 우리 그 앞에다가 딱, 딱 놨는데 이게 뭐예요?
응.
삼계탕이야. 예?
어,
삼계탕이요? 삼, 너희 더, 더운데 몸보신 하라고.
응, 삼계탕.
그러니까 옆에서 이제 그 일식 사장님이 엄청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그 사장님이 맨날 시계도 사러 같이 돌아다니시고 자기 이 역마살 낀 남자 옆에 붙어가지고 <laughs> 힘들어 죽겠다고 맨날 하소연하셨는데 그분이 이제 도움을 받아가지고 옷이랑 무슨 무슨 재료, 어, 어.
어, 어, 아, 어, 어, 먹을 게 많지. 찹쌀, 뭐, 인삼, 음,
마늘, 예, 그거를 다 넣고 대추 넣고 솥이 진짜 언니만 해요.
어,
진짜 내가 들어가 앉으면 거기 들어가겠더라고요. 그만한 솥을 찾아서 산말리를 해서 사가지고 거기다 닭을 삼십 마리를 넣으신 거예요.
음, 아이고야. 음.
끓여가지고 왔어?
끓여가지고.
그 뜨거운 거 들고 왔다고?
어.
진짜 대단하셨구나.
그거를, 그거, 야, 세상에.
너무 반하지 않을 수가 없었네.
<laughs> 그,
이미 그 전에 반했는데 그러니까 더 반하지. 어쩜 좋아.
그러면서 나보고 저장이 이제 다 먹으면서, 야!
어. 음, 음,
한수애! 너 이거 다 먹어야 돼, 알았어? 그러면서 너 이거 못 먹으면, 이게 그러니까 입이 짧고 또 조금밖에 못 먹으니까 맨날 스트레스를 너 밥 안 먹는다고 나보고 계속 뭐라고 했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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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안 먹으면 우리 그 오빠한테 가서 뭐라고 할 면목이 없다고.
음,
한수애가 다 먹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고.
음,
그래가지고 꾸역꾸역 앉아서 먹기 시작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언니.
음, 멋있지.
그거를 홀짝홀짝 다 벗겨서 진짜 한 마리를 그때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거든요.
음, 어,
그리고 아침에 그 저녁에 딱 들어가면 우리 오빠 이렇게 앉아있으면 애들이 한 번씩 오빠 맛있게 먹었습니다.
음,
오빠 맛있게 먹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저회 때 그런 얘기를 해요.
음, 음,
오늘 그 오빠한테 들어가가지고 잘 먹었다고 인사들 다 해. 안 하는 애 오늘 총하지요.
음, 음,
이러면 다 들어가서 무조건 딱 내려오자마자 오빠 맛있게 먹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막 이러면서 이제 가거든요.
음.
그러니까 마지막에 야, 이런 거 좀 안 하면 안 되냐.
쑥스러워서 뻘쭘해서.
그러니까 아니 나는 솔직히 너를 먹이고 싶어서 가져온 건데 애들 먹이려고 어, 그거 조금 부담스러우니까 이런 거 하지 말자 이러더라고요.
음, 음, 아, 그치. 어. 음,
<laughs> 그래서 이 오빠 덕분에 저희는 진짜 맛있는 거 한국 음식 진짜 많이 먹었어요.
음. 그랬네. 그분 정말 어떻게 그렇게 통도 크시지?
저,
<laughs> 너를 위해서 통을 그렇게 크게 맨날 쓰셨네.
야,
아마 주머니 탈탈탈탈 털리셨을 것 같아, 맨날.
아파트 한 채 값 날렸다가.
진짜? 어.
그러니까 그 나라에 가서 번 돈이 거의 없대요.
응. 아, 다 날려서?
다, 다 날려서.
야, 이 아파트 한 채가 여기 와 있는 거야?
예, 여기 와 있습니다.
어, 그렇구나.
<laughs> 아, 우리 햇님들, 이게 바로 제, 제 이만갑에서도 들을 수 없었던 저 한수애의 사랑의 불시착 러브스토리 현실판.
<laughs> 네. 네.
아니, 불시착은 아니더라고요.
아,
연착륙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그렇구나.
언젠간 일어날, 예. <laughs> 그러면, 아,
아, 눈물을 아까는 흘렸는데, 이제는 저번, 저번 주에는 눈물을 머금으면서 끝났는데, 어, 이번 주는 그래도 이제 해피엔딩으로.
음, 아. 예, 오늘은 해피엔딩이죠.
<laughs>
이제 앞으로 가면 이제 과간입니다.
어, 또, 또 있어? 또 울어야 돼?
아, 예, 언니, 저 진짜.
아, 또 안 왔어? 어,
아, 아니, 안 온 게 아니고 그때는 정말 이건 눈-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앞으로의 사건들도 <laughs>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그래. 아,
오늘 우리 햇님들 여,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와주신 우리 은희 언니 오늘부터 정주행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신은희 티비도 이런 연애 스토리를 담아야 되는데, 아, 연애 스토리가 별로 그렇게, 이렇게, 어, 주구장창, 왕, 왕창왕창 많지 않네요.
연애가 거의 이 년 막 이렇게 가니까.
아, 그지. 음, 아, 어쨌든, 음, 그래도 해피엔딩이니까 오늘은, 음, 저번 주는 참 아쉬웠는데, 다행입니다.
네. 네. 오늘은 또 이렇게 밝게 보내드리게 돼서 너무 <laughs> 다행입니다.
네. <laughs> 네.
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